케이에프 이십일은 수출용은 현재 발표한 성능으로 우리나라 공군의 스텔스기로 납품에 배치할 가능성이 높은, 그리고 작년 십이월까지만 해도 에프 삼십오의 일세기였는데 올해 갑자기 칠백여 개의 결함이 있다는 것도 놀라울 따름입니다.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미국의 유명 경제 전문지 포브스에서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팽창해가는 중국의 영향력을 저지하는데 비싼 에프 삼십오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포브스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중국의 일선 시리즈와 결이 다른 전투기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이천삼십 년에나 쓸 수 있는 거네. 이천삼십 년에 중국은 이미 육 세대 전투기가 하늘에 가득할 건데 미국 놈들의 말을 다 믿냐? 중국으로 보내는 메시지가 너무 약해서 아무것도 안 느껴진다. 흐, 아무리 아이 공실력 있는 매체라도 자기 입에 쓴 약은 절대로 안 삼키는 중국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성대한 출고식을 치르면서 미국 내에서는 말 많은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보다 더 싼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는 비록 완전한 스텔스와 전술 연동 능력을 갖춘 에프 삼십오에는 못 미치지만 이것은 한국이 중국의 영향력을 저지할 수 있도록 독자적으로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여 훌륭한 기체를 만든 것을 나타냈다고 전했습니다. 같이 사업에 참여한 인도네시아는 분담금 문제로 마찰을 빚곤 있지만 남중국해에서 중국과의 영유권 싸움을 생각하면 케이에프 이십일을 절대 없을. 또한 인도네시아는 남중국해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일본의 모가미급 스텔스 호위함을 최대 여덟 척을 도입할 계획을 내배줬으며 이 무기 계약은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적절히 섞어 중국 정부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일본의 호위함과 잘 지낼지는 모르겠지만 인도네시아가 잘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매체는 흥미로운 점에 초점을 모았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보면 에프 삼십오의 외형과 닮았으면서도 다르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엔진에서 찾고 있는데요. 에프 삼십오는 엔진이 싱글 엔진 기체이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트윈 엔진 기체라는 점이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사용하는 에프 사일사 지 사백 케이는 성능이 보장된 엔진이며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과 스웨덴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그리펜에도 사용되고 있는 엔진이고, 가장 큰 장점은 지사의 엔진은 티 오십과 에프이 오십에서부터 사용해왔기 때문에 전용하는 것에서 최적화를 빠르게 이룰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텔스 기능에서도 말을 이어갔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현존하고 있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 같은 오 세대 전투기에 가장 근접한 레이더 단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단면적과 동등하거나 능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방위산업 전문 컨설팅 업체인 밀크룸의 분석가 리처드와 블라피아는 한국은 세계 무기 시장에서 가장 융통성 있고 유의미한 전투가 제품을 가질지도 모른다 고발했으며 완벽히 자주국방을 이뤄낸 것은 아닐지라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시작으로 뛰어난 방위산업 프로그램과 높은 비율로 무기를 자급자족할 수 있게 됐다고 아불라피아는 막대한 돈을 투자에 대해서 자주국방을 위해 불가피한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 공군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노후화된 에프 파이브 에프 타이거 아이와 일부 오래된 에프 십육 씨디 및 에프 십오 케이 슬램 이글을 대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에프 삼십오를 제외한 노후화된 미국산 전투기를 모두 대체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또한 한국이 미국에서 구매하는 에프 삼십오 육십 대에 대해 매우 효과적인 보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미 공군은 오 세대 전투기보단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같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가 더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포브스의 미 공군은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가 실패작이라고 인정했다 라는 글을 보면 미 공군은 냉전 시대부터 써온 노후화된 에프 십육을 대체할 목적으로 에프 삼십오를 개발했지만 너무 하이엔드로 만든 나머지 에프 이십이 랩터와 고포지션이 애매하다고 미 공군 참모 창작 찰스 브라운 주니어가 에프 삼십오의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또한 에프 삼십오의 가격 또한 엄청 비싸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미 공군의 주전투기 공급업체인 록히드 마틴이 점점 신기술과 옵션들을 붙여 한국뿐 아니라 미 공군에서 엄청나게 비싸게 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공군 방위산업 관리자이면서 유명 비즈니스 서적의 저자인 댄 오드는 현재 팔백억 원 이하로 거래되고 있는 에프 삼십오가 당시 미 공군이 처음 들여올 때 기체당 일억 달러 현 환율로 일 지불해야 했으며 아무리 뛰어난 스텔스 성능과 첨단 센서들로 넘쳐난다지만 유지보수 비용 또한 엄청나게 비싸며 프로그램 버그도 많이 신고되고 있어 신뢰할 수 없는 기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록히드 마틴의 제대로 뒤통수를 맞은 미 공군은 당초 노후화된 에프 십육을 대체하기 위해 천팔백 대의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려고 했으나 십오 년이 지난 지금 이백오십 대만 도입하는 것에 머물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에프 삼십오를 운영할 때도 엄청나게 돈이 많이 들어가 현재 미 공군의 뜨거운 감자로 남고 있습니다. 경제성이 한참 떨어지는 에프 삼십오에 대해 찰스 브라운 주니어 미 공군 참모총장은 미 공군이 에프 삼십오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싶다고 전했는데요. 찰스 브라운 주니어 미 공군 참모총장은 우리는 현대차 같은 일상적인 전투기를 원했다. 하지만 우리가 받은 에프 삼십오는 페라리였으며 페라리는 출퇴근용으로 매일 운전하는 차가 아니라 일요일에만 운전하는 것이다. 라며 이미 람보르기니 같은 하이엔드 전투기로 에프 이십이 랩터를 보유하고 있는데 페라리 같은 에프 삼십오를 줄 앤드급 싸움에서 사용하지 않도록 확실히 하고 싶다. 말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더 이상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지 않고 다른 줄 앤드급 기체를 알아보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이 글에서는 미 공군이 과연 가볍고 값싼 줄 앤드급 전투기를 개발하는데 성공할 수 있을지 의문을 품었습니다. 보나마나 신형 보급형 전투기는 마지막 보급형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와 같은 운명을 겪을 것으로 보고 보급형은 주문했는데 무게의 경량화, 제작의 복잡성 등을 들먹이며 비용이 꾸준히 증가할 것이 분명하다는 입장입니다. 아무리 미국이라도 이런 비용은 줄이고 싶을 것인데요. 미국은 최근에 대만 해협에서 중국과의 대치로 군비가 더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도 아예 견제해야 하는 입장에서 미국은 가성비 좋은 대안을 찾고 있는데요. 그 대안이 바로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미 미국은 티 오십 에이 고등훈련기를 팔 대를 장기 리스 형식으로 운용하면서 한국산 전투기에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습니다. 유명 군사 전문지 위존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기능만 보면 에프 삼십오의 못한 기체로 보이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기어 에프 사일사 지 사백 케이 이십칠 에이치를 탑재하며 이륙 중량 오십육 사백 파운드 탑재 무장 중량 십육 구백칠십오 파운드, 속도 마하 일 점 팔삼과 작전 반경 약 일 팔백 마일의 성능을 갖추고 있어 쌍발 엔진에서 나오는 추진력으로 에프 삼십오와 비교되는 단점을 모두 커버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쌍발 엔진은 단발 엔진보다 조종사의 생존 가능성을 더 보장하는데요. 쌍발 엔진은 엔진 하나가 갑자기 고장 꺼지더라도 다른 엔진 하나가 커버할 수 있는데 단발 엔진은 개지만 조종사는 비상 좌석 사출장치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로 최근 대표적인 단발 기종인 에프 백육십 아이 엔진 결함으로 추락 사고를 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만 십이 대의 에프 천육백 엔진 결함으로 시동 이 개며 재점화 실패로 추락하였습니다. 현재 중국과 대치 중인 대만도 에프 십육을 운용하다 조종사가 실종되는 등 단발 엔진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도 지금은 문제가 해결됐다고 보고 있지만 과거 에프 삼십오의 엔진 결함 문제는 외신을 보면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쌍발 엔진 채택은 조종사와 기체를 위해서도 필요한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군과 무기 전문지 위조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업그레이드 의지를 높이 사는데요. 록히드 마틴은 현 재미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쓰고 있는 에프 이십이 랩터 생산을 중단한 상태이며 이는 전투기의 수명이 삼십 년 이상인 것을 보면 차후 유지보수에 들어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부품이 없는 것을 들며 정비 비용이 치솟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가까운 에프 삼십오의 미래라 많은 전문가는 보고 있습니다. 반면 아직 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록 일이 개발 중이지만 블록 이 버전에서 사용될 무장들이 이미 선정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록 일은 주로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게 되지만 블록 이에서는 공대지 무장을 탑재할 예정인데요. 몸체 연료 탱크 하단 무장부에는 네 개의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계획이고 날개 하단부에 각각 세 개 총 여섯 개의 외부 무장부에는 공대지 무장이 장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공대지 무장으로는 미국 레이시온사가 개발한 항공기 투하용 오백 파운드급 레이저 유도폭탄 지지 십이 페베이유에이아이아이, 지지 삼천백삼십팔 합동 정밀 직격탄 잼 지지 오천사백오십육 레이저잼, 지지 삼십구 비 소형화의 공정 밀 유도폭탄 스드비, 한 번에 최대 탱크 사십 대를 격파할 수 있는 큐브이 오백오 항공 투하용 대전차 확산탄 더블유씨엠비 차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록 이에 선정됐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런 업그레이드 의지는 지속해서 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생산 및 유지보수하겠다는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그리하면 계속 정비 부품이 생산될 것이고 유지보수 비용이 천정부지로 오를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가성비가 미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미 공군이 원하던 매일 운용에도 부담 없는 데일리 기체인 아이 것입니다. 또한 개발에서 록히드 마틴과 협업을 했기 때문에 공군 파일럿에게는 익숙한 플랫폼이라는 것이죠. 미국에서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쓰인다면 세계에는 엄청난 바람이 불 것인데요. 전투기로는 콧대 높은 미국이 자국산 전투가 대신 전투기 후발주자인 우리나라의 전투기를 운용한다면 당분간 미국이 더 좋고 저렴한 사 점 오 세대 기체를 개발할 때까지는 엄청난 판촉 효과를 볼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잘 잡아야 할 텐데요. 현재 인도와 터키에서 눈독 들이고 있는 만큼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전세계 하늘을 수호날이 머지않았음을 기대해봅니다.